안녕하세요. 향기소리입니다. 이 시간에는 시편 103편을 묵상하겠습니다. 다윗의 시라고 부제목이 달려있는 시편 103편의 제목은 독수리 같은 신앙 청년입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미하라. 그분은 네 소원을 만족시키시며 네 젊음을 독수리처럼 새롭게 하신다. 5절의 말씀입니다. 이 시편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미하라는 말로 시작해서 똑같은 말로서 끝맺고 있는 아름다운 신앙 시편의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에 흠뻑 젖어 있는 만족한 영혼을 볼 수 있으며 또한 하나님의 주권과 그 통치의 위엄을 보는 동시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시편입니다. 102편에서 인생의 석양을 맞이하는 중년 신사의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한다면 이 103편에서는 새파란 젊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 청년의 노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신앙 청년이 가져야 할 믿음은 하나님의 은총에 대한 감격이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인식이 있어야 하며 그 주권과 은총을 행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먼저 하나님의 은총에 대한 감격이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인식을 해야 하며 마지막으로는 그 주권과 은총을 행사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사항이 시편 103편에 묻어 있습니다. 시편 중에서도 하나님의 은총을 노래한 대표적인 시편입니다. 감사와 찬양의 기본이 전 시편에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감사와 찬송의 내용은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일, 그리고 모든 병을 고쳐주시는 일, 그리고 파멸에서 생명을 건져주시는 일, 인자와 긍휼로 면류관을 씌워주시는 일, 좋은 것으로 만족해 하시는 일 등이 나와 있는데요. 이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총들입니다. 모든 은총의 내용은 하나님의 선한 대접, 그분의 구원사, 그분의 병고침, 그분의 죄사함, 하나님만이 인간에게 베푸실 수 있는 여러 가지 사랑과 관심의 표현을 구체적으로 해 주시는 것들입니다.
어떤 곤경에 빠졌든지 목숨을 죽음의 자리에서 건져주시는 그러한 은총을 말합니다. 과거의 병도 앓았었지만은 고쳐주셨고, 용서받을 수 없는 죄악까지라도 너그럽게 용서해 주셨고, 죽음의 위험에서 목숨을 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새로운 삶을 받았습니다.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웠다고 했는데 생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사랑의 연속입니다. 또 자비하게 여겨주시는 사건들의 연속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오늘이 없다고 할 만큼 강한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에 의하여 창조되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그렇게 말한 그대로 은총에 대한 감격이 시편 103편에 묻어나옵니다. 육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새 삶을 얻었기 때문에 새롭게 청춘을 회복했다는 것입니다. 독수리가 힘차게 푸른 창공을 차고 날아가듯이 하나님의 은총에 손에 붙잡힌 독수리처럼 힘차게 날아갈 수 있음을 말합니다. 새로운 젊음의 탄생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에 사로잡혔다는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참다운 젊은이인 것입니다. 나이에 의한 청춘보다도 은총의 감격에 의한 하나님의 새 창조에 의한 청년의 모습이 묻어 있습니다. 여호와는 옥좌를 하늘에 두시고 온 누리를 다스리십니다. 모든 피조물들 그리고 그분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19절과 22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림을 그 다음으로 밝힙니다. 주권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피조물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창조하신 세계의 모든 만물이 지배를 받고 있음을 의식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 인정은 곧 하나님은 왕이라고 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최초의 범죄는 아담과 이브가 하나님과 같은 자가 되어 보고자 한 교만이었습니다. 이것은 그분의 주권성을 무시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무시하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을 지배하겠다는 그런 교만입니다. 사람은 결코 하나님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 경계선을 분명히 지키는 것이 인간의 피조성이요, 또한 하나님의 창조주의 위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으로 영원히 청춘을 소유하는 축복은 항상 하나님의 주권 아래 복종하는 인간임을 알아야만 하고, 또 그 청춘은 자기의 위치를 찾는 것입니다. 젊음의 정열이 지나쳐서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게 될 때 스스로 그 젊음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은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청년과 같은 이러한 신앙의 청년이 항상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은총에 감격하고 그리고 그분의 주권 아래에 자유를 느낄 수 있는 방법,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이라고 거듭 말하고 있습니다. 경외라고 하는 것은 결코 원시인들이 가지는 공포감이 아닙니다. 신적인 존재 앞에 자신을 무로 돌려버리는 자기 거부나 자기 부정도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인간에게 이성을 주셨고 하나님의 존재와 그 능력에 대한 올바른 판단력과 하나님께 대한 바른 태도를 깨달아 알게 하셨습니다. 무서워서 그냥 죽는 시늉을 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경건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주권자에 대한 정당한 태도를 가지는 것을 요청합니다. 시편 2편에서 보면 경외함으로 섬기며 떨며 즐거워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정당한 공경심에서 든든함을 얻고 그 든든함에서 얻는 삶의 즐거움을 가지는 그러한 태도입니다. 경외심을 잃어버리는 순간에 하나님께 대한 바른 태도를 잃어버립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했습니다. 향기소리 시청자 여러분, 이 시간에는 독수리 같은 신앙 청년이라는 제목으로 시편 103편을 묵상하였습니다. 시편 103편은 하나님의 은총에 대해서 말하고 있으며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될 때 우리는 믿음 안에서 담대함과 기쁨을 동시에 누리게 될 것입니다. 경외함으로 섬기면서 또한 떨면서 즐거워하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향기소리 시청자 여러분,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